올해 좋은 소식 있는 분들이 결혼식 하거나 애처떨세거나 예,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에 한번 집중해서 한번 봐주세요. 제가 지금 하우스 웨딩 나왔는데 전체 지금 장식은 한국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다저를 세게 한대서 특히 혼칭을 다저 세게 한다던데 혼칭에는 우리 지금 어떤 게 포함되어 있는가 하면 우리 지금 저 뒤에 보이시는 엘이디, 그 다음 뭐 조명, 여기 또 지금 장식, 꽃장식, 요 장식도 작년 시월에 금방 했답니다. 근데 뭐 이런 장식 내 또 마음에 들고 나는 내 개성을 표현하고 싶다면 다른 장식 가뜨가니까 이 전체를 포함해서 혼칭은 현재 싼저에 할인하고 있다는데 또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또 우리 손님들이 올라오면 이 음식이 올라가야 됩니다. 음식은 몽땅 어떤 거 시키든지 상관없이 주달 알저에 현재 따스라고 있답니다. 여러 레시장 칸은 현재 다섯 칸을 되는데 지금 보이시는 요 칸이가 두 번째로 큰 칸입니다. 스물다섯 쌍 정도 손님이 앉을 수 있는 칸입니다. 이 방은 애기 첫돌 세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방이라 그랬더래. 요 지금 상수를 본 날에 열일곱 쌍 다 딱 맞춤합니다. 그리고 열다섯 쌍짜리도 있고 현재 열 쌍짜리도 있습니다. 만약 애기 첫돌 세면 어떤 할인이 있는가? 첫째, 황금 손목걸이로 무료로 정증해드립니다. 두 번째, 창디비로 아예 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방이가 신랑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신부 대기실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방이가 제일 큰 방입니다. 서른아홉 쌍. 요, 여기다 손님들이 진짜 꽉 채워 앉히자면 온 말에 그저 사돈의 팔쪽에 다 데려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저 들썩들썩하는 거죠. 새는 같으라지. 특히 지금 하우스 웨딩에서 할인 세고 하고 있을 때 저렴하게 가성비 높게 세기 바라겠습니다. 또 나만의 결혼, 인생이 한 번밖에 없고 또 첫 돌도 한 번밖에 없습니다. 자기한테 딱 맞게 개성 있게 혼칭도 여러 가지 장식이 많으니까 자기한테 딱 맞는 결혼, 그런 첫 돌, 예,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